인텔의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는 작년 말에 첫 선을 보이고 그 이후로 다양한 제품들이 나왔는데요. 초기에는 가격대가 좀 높은 제품들이 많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 가성비라는 단어를 붙여도 좋을 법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해볼 제품도 바로 그런 제품 중 하나로 인텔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노트북입니다. 지금부터 빠르게 인텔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ASUS 비보북 S 16 OLED 모델에 대해서 리뷰해보겠습니다. ASUS 비보북 S 16 OLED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16인치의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비보북입니다. 3.2K의 OLED 디스플레이와 1TB의 넉넉한 저장 공간, 16GB의 램, 그리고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까지 갖추고도 2024년 10월 기준 약 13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비슷한 급의 제품 중에서는 스펙 구성이나 가격이 괜찮은 제품입니다. ASUS 비보북은 저가형 라인업부터 고급형까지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 리뷰하는 비보북 S OLED 모델은 적당한 가격과 품질을 가진 제품입니다. 디자인은 최근 리뉴얼된 비보북 디자인으로 기존의 비보북 전용 로고 양각 각인이 사라지고 심플하게 ASUS 비보북 각인만 새겨져 있습니다. 1.39cm의 슬림한 두께와 1.5kg의 비교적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에 좋으면서 동시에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측면의 포트도 다양한 포트를 갖추고 있고 썬더볼트 4와 USB PD 같은 최신 규격들을 모두 지원하는 C타입은 물론 마이크로 SD카드 슬롯까지 갖춰서 활용도가 좋습니다. USB-A 포트도 넉넉하게 두 개가 있어서 포트 구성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180도로 열리는 힌지를 가지고 있는데 터치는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평평하게 펼쳐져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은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16대 10 비율의 16인치 WQHD 플러스 해상도의 OLED 패널을 탑재했는데요. 3.2K의 아주 높은 해상도와 OLED 디스플레이로 400니트의 밝은 밝기, 120Hz 고주사율, 히스토리 기준 100%의 색 영역까지 수준급의 패널을 탑재했습니다. ASUS 루미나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색 정확도나 명암비 등 전문가 수준의 디스플레이라고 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디스플레이 상단에 물리적으로 웹캠을 가릴 수 있는 shield도 있고 여러모로 구성이 좋았습니다. 키보드는 full size 10키 배열 RGB 백라이트 키보드를 탑재하였고 ASUS 제품답게 keycap의 크기나 배치, keystroke 등 전체적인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타이핑할 때 느낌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키보드 타이핑을 자주 하시는 분에게는 꽤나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키보드 아래에 있는 터치패드도 사이즈가 꽤 큰 편이고 터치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제 바로 프로세서 스펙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했다시피 인텔 코어 울트라 7 155H 프로세서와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 LPDDR5X 16GB onboard 메모리를 탑재했는데요. 이제 곧 코어 울트라 시리즈의 2세대 프로세서인 루나레이크 기반의 신제품들이 나올 예정이긴 하지만 여전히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 프로세서 구성입니다.
내부도 분해해서 자세하게 구성을 살펴봤습니다. 우선 분해는 T5 규격의 드라이버 하나로 쉽게 분해를 할 수 있었고 숨어있는 나사를 포함하여 모든 나사를 풀어주면 하판이 분리됩니다. 하판을 열면 dual cooling fan이 보이고 그 옆으로는 한 개의 교체가 가능한 PCI 4.0 기반의 1TB NVMe SSD가 있습니다. 램은 onboard 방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지만 SSD는 교체가 가능하여 용량 업그레이드가 용이한 편입니다. 그 아래로는 75Wh의 배터리가 있고 일반적인 사용 기준으로 최대 16시간 사용이 가능한 스펙이라고 합니다. 바로 성능 벤치마크로 넘어가서 각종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우선 CPU 벤치마크로 시네벤치 R23을 테스트한 결과입니다. 멀티 코어 14,588점, 싱글 코어 1715점으로 상당히 높은 점수를 보여줬는데 비슷한 프로세서를 탑재한 더 비싼 타사 제품과 비교해봐도 동일 프로세서임에도 성능이 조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픽 벤치마크도 3D Mark 테스트 결과 다음과 같고 일반적인 코어 울트라 7 아크 내장 그래픽 정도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벤치마크 간 발열 측정 결과로는 대기 상태에서는 팬이 거의 안 돌다 보니 프로세서 주변으로 조금 따끈한 느낌이 있긴 했지만 사용에 큰 지장이 없었고 풀 로드 기준으로도 마찬가지로 프로세서가 위치한 하판 중앙 부분이 최대 45°C 정도로 조금 뜨거운 편이었는데 그것을 제외하면 나름 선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소음 측정으로는 대기 상태에서는 주변 소음 정도만 섞여서 측정이 되었고 풀 로드 상태에서도 평균 48dB 정도로 비교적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성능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gaming 테스트도 3종 해봤습니다. 우선 저사양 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부터 테스트해봤는데 WQHD 플러스 해상도 기준 최저 옵션에서는 평균 205프레임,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100프레임 정도를 보여줬는데요. 고해상도에서도 꽤 괜찮은 프레임을 보여줬는데 롤은 워낙 요구사항이 낮은 편이라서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오버워치 2 테스트에서는 동일한 해상도에서 최저 옵션 평균 210프레임, 하위 1% 135프레임을 보여줬고 최고 옵션에서는 평균 55프레임, 하위 1% 45프레임 정도를 보여줬습니다. 프레임이 좀 높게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오버워치2는 상황에 따라 render scale을 자동으로 조정하기 때문에 높게 나온 듯하고 실제 게임 품질이 조금 떨어져 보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 테스트에서는 render scale을 100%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최저 옵션 평균 35프레임, 하위 1% 25프레임 정도를 보여줬고 최고 옵션 평균 15프레임에 하위 1% 5프레임 가량을 보여줬는데요. 아무래도 해상도가 너무 높다 보니 당연한 결과였고 FHD 국민 옵션 정도로 옵션 타협을 하면 평균 60프레임, 하위 1% 35프레임으로 플레이는 가능한 수준이 나왔습니다. 워낙 해상도가 높다 보니 높은 해상도로 게임을 즐기기에는 딱 롤 정도가 적당해 보이고 나머지 게임들은 옵션 타협을 해야 할 듯 싶습니다. 게이밍 위주로 나온 제품은 아니고 일상용, 간단한 문서 작업용 같은 휴대용 위주로 나온 제품이라서 가벼운 용도로 쓰기를 추천하는 제품이었는데요. 무게가 약 1.5kg 정도로 16인치 사이즈를 고려하면 가벼운 편이라서 휴대하면서 쓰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가 16인치로 꽤 큰 편에 최대 밝기도 400니트로 밝은 편이라 주간에 카페 같은 곳에서 사용해도 충분히 좋은 화면을 보여줬고 성능 자체도 인텔 코어 울트라 7을 탑재한 만큼 부족함 없는 모습이라 고해상도 JPG 사진 편집 정도는 가볍게 할 수 있었습니다. MS 윈도우즈 최신 기능인 코파일럿 바로가기 키도 탑재하여 빠르게 코파일럿을 실행하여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었습니다. 내장된 키보드 타건감이 상당히 좋다고 느꼈기 때문에 문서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 스프레드시트 작성과 같은 사무 작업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이번에 리뷰한 ASUS 비보북 S 16 OLED 모델의 가격은 2024년 10월 danawa 최저가 기준 130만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데 각종 쇼핑몰 할인까지 더하면 120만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어 보입니다. 적절한 휴대성까지 갖춘 제품으로 일상 용도의 대화면 노트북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이고 가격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ASUS 비보북 S 16 OLED S5606MA MX181 노트북 리뷰였습니다. 긴 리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번 다른 리뷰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